본인이 원하는 조건이 명확하다라고 하면 그 명확한 조건에 대해서 그냥 쥐어요. 묻지 마. 내가 좀 내려놓자라고 해도 절대 포기 안 하더라고. 그럼 쥐고 있고 나머지 보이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이 보지 못하는 그 취약점에 대해서는 전문가인 커플 매니저에게 빌려주세요. 조대꾸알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연애 읽어준 여자입니다. 오늘은 좋은 사람을 만나서 빠르게 결혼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제일 먼저 알아야 되는 건 내가 어떤 사람을 원하고 있는지, 어떠한 배우자를 찾고 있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그 사람을 누구에게 소개받고 어떻게 만날 것인가. 정말 좋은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은 이유는 딱 하나잖아. 결혼을 실패하지 않고 잘하고 싶은 마음, 그 마음 아닐까? 일 년 이내에 적어도 내가 결혼에 대한 준비를 하고 결혼할 마음을 가지고 결혼 좀 잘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원하는 배우자 조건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아야 한다. 예를 들어 나는 이성의 경제적인 조건을 좀 중요하게 생각해. 생활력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직업도 본다 라고 하면 내가 원하는 직업군 또는 내가 원하는 그 생활력 포커스로 이성을 바라보면 좋겠죠. 그리고 나는 죽었다 깨나도 외모가, 비주얼이 정말 내 맘에 들어야 돼. 화가 나도 얼굴만 보면 드르륵 풀려. 그런 사람이라고 하면 외모를 중심으로 만나야겠지. 그리고 어떤 사람은 진실된 사랑이 기반이 돼야 결혼이 가능하다. 소위 말해 사랑을 얘기하죠. 아, 결혼의 무슨 인위적인 조건? 그리고 결혼의 사회적인 조건? 그런 걸 따지기 이전에 결혼은 사랑이 베이스가 돼야 되는 거고 사랑을 해야 결혼을 하는 거죠. 이런 마인드로 결혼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물론 있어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누구를 만났을 때에는 정말 좋은 사람이고 나를 아껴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인지에 포커스를 두고 보면 돼요. 그것 플러스 직업, 경제 이게 따지면 힘들다라는 거지. 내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하고 결혼을 했는데 그 사랑하는 사람이 나한테 정서적인 만족감을 충분히 줘. 공감도 해줘. 그게 너무 좋아. 그래서 결혼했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이제 돈이 필요할 거 아니야. 생활을 유지해야 되니까. 근데 그 남자가 조금 생활력이 부족해. 그러면 내가 나가서도 일을 해야 되는 거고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나도 일조를 해야 돼. 그런데 그게 불만족으로 쌓이면 어때? 이혼해서 돌아오는 거거든. 기본적으로 나는 어떤 사랑을 원하는지, 난 어떤 사람과 결혼을 했을 때 그거에 따른 책임감을 내가 반드시 할 수 있는 사람인지 그거를 판단해야 돼. 그래야 내가 좋은 사람, 좋은 사람이라는 건 남들이 얘기하는 거 말고 내 기준에서 좋은 사람 제대로 선택해서 그게 맞다, 충족이 된다 라고 하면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죠. 장점은 사랑을 기반으로 결혼을 했기 때문에 아마 정서적 교감을 얻을 거고 충분히 그 부분에서 만족감을 얻어요. 내가 사랑받는다라는 그 느낌은요, 돈이 없어도 행복한 감정을 느끼기도 해. 그런데 단점은 뭐냐? 사랑은 변해, 식어. 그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서로가 노력을 해야겠죠. 우리가 결혼을 하자라고 했을 때 내가 뭘 보고 이 사람을 선택했는지 그 근본에 대해서 잊으면 안 되는 거니까 노력을 하고 지키려고 하면 되겠죠. 정말 결혼 잘한 사람들은 만족도가 높고요. 그 만족도를 타인이 매기는 게 아니고 본인 스스로가 매기더라고. 어, 난 돈 받어. 근데 지금 너무 여유롭게 살고 내가 원하는 바를 다 들어주잖아. 그래서 나 너무 행복해. 이렇게 말한 케이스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아, 나는 여자의 생활력을 봤는데 여자 생활력 끝내줘. 그래서 나는 그냥 집에서 놀아도 될 판이야. 그런데도 나는 존경하는 부분이 있어. 여자지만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나는 한 인간으로서 리스펙해. 이렇게 말하는 남자분도 봤고요. 또 어떤 분은 아, 나는 진짜 그냥 외모지. 다 빼고 외모야. 그런데 그냥 자고 일어났는데도 너무 예뻐. 어떻게 이렇게 예쁜 여자가 내 옆에 누워있지? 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의 만족감 최고를 얻은 거야. 본인이 원하는 그 만족도의 최상을 얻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한 결혼을 한다라는 거죠. 이런 케이스들이 다 결혼을 잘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본인이 선택한 부분에 있어서 만족도를 얻고 그 만족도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잖아 라고 하면 이런 사람들이 결국은 결혼 잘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다 육각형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없거든. 그 충족이 되려고 하면 나도 그 사람에게 걸맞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해야 돼. 근데 그게 쉽지가 않잖아. 그리고 제가 결혼을 많이 시켜보고 또 결혼으로 이루게 많이 도와주는 역할도 하잖아요. 결혼이 너무 급박해서 너무 간절해서 이렇게 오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여자분들은 대부분 뭐라고 하냐면 아, 나이가 너무 많아서요. 제가 일하다 보니까 남자들이 나이 많은 여자 싫다고 하는데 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하고 싶어요. 해를 넘기고 싶지 않아요. 너무 급해서 오잖아. 사람을 잘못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 우리는 소개를 시켜주는 역할까지이지 이 사람의 만나면서 나오는 그 습관이나 그 사람의 본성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랬을 때 이 습관적인 부분이나 본성은 있잖아. 사귀어야지만 나오는 거야. 술버릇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 그러면 만나는 그 시간은 충분히 시간을 할애해야 되는데 너무 급하게 그 사람의 좋은 모습만 보고 그 사람과 결혼을 섣부르게 결정하면 어때? 결혼하고 나서 그 후폭풍을 본인이 감당해야 돼. 그래서 결혼은 좀 여유 있게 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한 진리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많이 놓치는 것 같아. 그냥 제가 선택한 게 맞겠죠. 그냥 제 판단이 맞겠죠. 이러고 섣부르게 이, 삼 개월 연애하다 결혼한 케이스를 잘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 그 사람이 습관이 이런 걸 갖고 있는지 몰랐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우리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밥을 먹으면 체하는 경우가 많아. 그리고 막 뜨거운 물인데 그걸 막 원샷 목 다 타들어가잖아. 마찬가지로 모든 것은 다 순리대로 좀 자연스럽게. 결혼이라는 건 한 번 하게 되면 오십 년 이상 살아야 되는데 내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일 년 지난다라고 해서 다 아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최소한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 체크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후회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결혼하고 나서 후회하면 얼마나 괴로워. 여유를 가지고 사람을 만나라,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만약에 당장 십 킬로그램를 빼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일정 기간이 딱 정해져 있어. 그 시간 내에 내가 무조건 살을 빼야 돼. 그러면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는 게 뭐야? 굶는다고. 굶고 운동하고 미친 듯이 다이어트 약을 찾아. 그 먹고 나서 십 킬로그램를 뺐다 치자. 그러면 너무 급작스럽게 살을 빼면 어때? 저혈압이 오고 몸에 무리가 와. 그리고 얼굴이 늙어. 알잖아. 축축 처지는 거. 이렇게 건강하지 않게 다이어트를 했을 때에는 반드시 후폭풍이 온다라는 거고, 결혼도 똑같아.
어떻게 해야 되냐? 식단을 해야 되고 운동을 해야 되고 반드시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시간에 대해서 너무 타이트하게 생각한다거나 여유가 없게 생각하면 실수할 수 있으니 이 세 가지를 반드시 병행해야지만 내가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듯 결혼도 마찬가지로 시간의 투자가 필요하고 노력하는 시간도 필요할 것이고 사람을 좀 꼼꼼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생긴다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본인이 원하는 조건이 명확하다라고 하면 그 명확한 조건에 대해서 그냥 쥐어요. 묻지 마. 내가 좀 내려놓자라고 해도 절대 포기 안 하더라고. 그럼 쥐고 있고 나머지 보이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이 보지 못하는 그 취약점에 대해서는 전문가인 커플 매니저에게 조력을 받으시면 좋죠. 그렇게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조금 더 결혼으로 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없을 것이고 그 걸림돌이 발견됐을 때 조력자가 좀 치워주면 되는 거고 결혼을 좀 더 빨리 현명하게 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연애 읽어준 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너의 눈빛 속에 무슨 말이 담겨 있나.